이번에 편집할 때 B가 몇 번 나올까?
나는 그냥 거의 98%가 B야. 안녕하세요, 박준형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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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깜짝이야.
아이씨, 이게 뭐야? 뭐 생고생이네.
제 이름 알아요?
너는 알지. 내가 매일 네 이름을 외쳐. 너 이름 모르면 난 야.
Hello, ladies
이런 싸가지가 방을 제일 늦게 왔어. 이야, 또 자연 온다 그래서 바지 봐. 꽃이야. 너 저기가 존나 있어 봐. 저기 있어. 배추랑 똑같은 것 같아.
프로그램 컨셉이 촌스럽게라며.
아니, 근데 넌 되게 멋있어 지금.
화려하게 왔지.
아, 신발 봐. 크리스마스야. 자, 일단 난 우리 크리스마스.
형도 그래야지.
너무 좋지 않아 그 노래? 난 그 노래랑 그 영화 봤을 때 소피 머서가 그거 타가 아! 어우, 어떡하죠?
조금만 서둘러줘 형.
너 할 거 다 하고 난 똥도 못 싸.
아, 미안해. 아, 천천히 하세요.
해갖고 그래 모르겠다 하고 세수나자.
알았어.
형 빨리 나와. 이 크리스.
형 이거 되게 뭐 묻었다. 우는 거 형이 짱이지. 정말 6만 명이.
오케이, 알았어. 알겠어.
아.
잘 가.
가지 마.
제발 가.
떠나지 마.
너는 됐어. 너는 됐어. 되게 불편한 가방이다.
꽃게들이 걸어다녀요.
아, 쟤네들은 꽃게가 아니고 저거는 그냥 씨벌레.
씨벌.
그냥 씨벌레.
아, 씨벌레 아니에요, 씨벌레.
씨벌.
유정아.
아, 조그만 개는 개새끼야.
아.
형 반대 아니에요?
아, 똑같은 바. 인어야, 인어. I am 인어. 야, 솔직히 해서 야, 무다!
너무하다.
이게 아니지. 무화꽃이 그것까지는 해야 돼.
Yeah.
지금은 이 쌍방울까지 먼저 오는 사람이
Bam.
알아서 쌍방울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쌍방울 좀 이상한데.
메리아스. 지금 몇 개에서?
셋.
몇 개에서 몇 개에서?
몇 개 했어요?
안 썼냐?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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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넷.
그럼 조명이 너무 없어가지고 어둡대.
그런데 그 느낌이 fucking 좋잖아. 그냥 뒤에서 딸다가 하나만 끝.
그래, 그래, 오케이.
그래.
우리 저희 빨리 보고 올게요.
More minute.